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요즘 제 영상 댓글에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제 구독자분들의 이제 질문이, 아이언은 어느 정도 잘 맞는데 이제 드라이버는 전혀 맞지 않는다. 그리고 똑같이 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드라이버는 타점도 안 맞고, 그리고 공이 막 우측으로 갔다 좌측으로 갔다가 도저히 이제 방향이 잘 안 잡힌다. 이제 이런 댓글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론 드라이버가 안 맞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이제 제일 대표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제 문제와 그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드라이버를 잘 못 치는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드라이버는 이제 멀리 쳐야 되고 세게 쳐야 되다 보니까 이제 힘도 더 많이 들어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을 아무래도 아이언 칠 때보다는 좀 더 많이 쓰게 돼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드라이버가 이제 백에서 가장 긴 클럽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 헤드와 손이 몸 밖으로 딱 뿌려지기 전에, 정확하게 탁 나가기 전에 몸이 조금이라도 먼저 돌게 되면, 그러면 이 헤드가 공을 정확하게 감아주고 갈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약간 이제 비껴 맞으면서 이제 우측으로 이제 나가는 이제 푸시 페이드나 이제 슬라이스, 이제 또는 이제 타점이 드라이버 이제 바깥쪽에, 자, toe 쪽에 많이 맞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 이 빠지는 타이밍이 이제 조금 빠르면, 그러면 이제 헤드가 이제 팁 아웃 돼서, 자, 헤드가 이제 플레인에서 벗어나서 앞으로 나와서, 그래서 이제 닫혀 맞으면서 이제 왼쪽으로 이제 심하게 악성혹이 나던가, 아니면 이제 공 위에를 쳐서 이제 쪼르르 이제 굴러가는 이제 이런 땅볼을 치기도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임팩트 맞는 동시에, 자, 팔과 클럽이 먼저 빠져나가고 몸이 따라 도는 거와, 임팩트를 딱 때리려고 하는 순간에 몸이 같이 확, 자, 당겨지는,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을 할 줄 아셔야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일관성 있게 정확하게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어깨와 팔이 같이 돌는 이 문제점을 먼저 해결을 하셔야, 그래야지 이제 제가 아까 얘기한 이제 팔이 먼저, 자, 클럽이 먼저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을 알 수 있는데, 제일 문제는 이제 이 왼쪽 어깨에서 팔을 못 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클럽 헤드도 던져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왼쪽 어깨에서 팔을 놔줘야, 그래야 팔을 몸에, 몸 밖으로 던질 수 있고, 내 몸 밖으로 팔이 던져져야 클럽 헤드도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던져지는 느낌, 왼쪽 어깨에서 팔을 놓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야 여러분들이 이제 드라이버를 항상 일관성 있게 아이언처럼 칠 수 있어요. 또 오늘 이 느낌이 나는, 또 이 붙어있는 이 어깨와 팔을 자 뛸 수 있는 이제 이 연습을 이제 한 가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예, 측면에서 이제 보시면 제가 백스윙이 올라가서 공을 칠 건데, 제가 임팩트 맞는 딱 순간에, 자, 헤드가 공이 때리는 순간에 제가 오른손을 이렇게 살짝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 헤드와 내 팔이 자, 어디에서 멈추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제가 이렇게 한 손을 놓고 쳤는데, 자, 여러분 보셨겠지만, 자, 치고 나서 제가 끝났을 때, 자, 제 손과 제 헤드가 제 몸 앞에, 그래서 내 손은 내 몸보다 앞에 있고, 자, 헤드 끝은 자, 거의 한 시에서 두 시 방향 정도 사이를 이제 가리키고 있는, 자, 이 모양을 보셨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힘을 좀 더 쓰려고 해서 내가 공을 때리는 순간에 몸이 조금이라도 같이 이렇게 돈다던가, 아니면 팔꿈치 밑으로의 로테이션이 안 되고 뭔가 팔 전체를 이게 다 휘두르려고 하시다 보면, 자, 클럽과 내 손이 어디에서 멈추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제 손과 헤드가 제 등 뒤로 이렇게 가 있죠. 물론 저도 드라이버를 이제 세게 치면 몸이 같이 이렇게 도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차이점은, 자, 제가 이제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자, 왼쪽 어깨에서 자, 팔이 놔지는 느낌으로 먼저 뿌려지고 몸이 딸려서 도는 거냐, 아니면 내가 임팩트를 딱 맞는 순간에 힘이 들어가서 그래서 어깨에서 내 팔을 못 놔주기 때문에 같이 빠져서 도는 거냐, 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한 끗 차이인데, 여러분들이 이 공의 결과에는 엄청난 큰 차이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이거를 세게 치면 사실 여기에서 멈추기도 어렵고, 특히 이제 몸을 많이 쓰셨던 분들은 절대로 한 번에 될 수 없는 동작이라, 자, 처음에 이제 드라이버를 한 오십 미터 정도 굉장히 이제 살살 자, 치는 느낌으로 공을 쳐볼 건데, 자, 백스윙 돌고, 자, 내려와서 임팩트 맞는 순간에 오른손을 탁 놨을 때, 자, 제 어깨에 닫혀 있죠. 닫혀 있고, 자, 손은 내 몸보다 앞에, 그리고 클럽 헤드는 한 시에서 두 시 방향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백스윙 돌고 내려와서 임팩트 딱 들어가는 순간에 오른손을 놓고 딱 끝났을 때, 자, 손은 자, 몸보다 앞에, 그 다음에 클럽 헤드는 한 시에서 두 시 방향 가르치고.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이라도 몸을 먼저 돌리면, 돌리면 헤드가 자, 여기 앞에서 못 멈추고, 자, 몸보다 뒤쪽으로 이제 돌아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놔주는 느낌, 몸에서 팔을 놔주는 느낌을 아셔야 두 손을 잡고 치더라도 클럽과 팔이 먼저 몸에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몸이 돌면서, 그래서 정확하게 이 헤드가 공을 정타에 맞고 감아서 공을 타겟 쪽으로 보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낌을 모르시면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자, 롱아이언, 뭐 유틸, 자, 우드 종류는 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처음에 이제 천천히 하시면서 이제 조금 몸에서 이제 편안해지면 이제 스피드를 자, 조금 조금씩 늘려서, 그래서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한 칠십, 팔십 퍼센트만 치더라도 내 팔과 클럽이 내 몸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이 동작이 만들어지면 여러분들 백 안에 있는 샌드웨지부터 드라이버까지 항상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드라이버가 안 맞는 이제 대표적인 예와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티샷을 잘 쳐야 물론 스코어를 내기가 훨씬 더 쉬워져요. 그리고 드라이버를 멀리 쳐야 짧은 클럽을 자, 세컨에서 치기 때문에 버디를 잡을 수 있는 이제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린 이제 연습, 자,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잘 이제 터득하신다면 이제 앞으로 티샷 때문에 이제 스코어를 이제 까먹는 이제 이런 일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레슨 도움 되셨다면 구독하기 꼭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골린이가 싱글 가는 그날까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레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